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의 아래 서울에서 모든 여성 의원님들이 거의 다 모이셨습니다. 미국의 아프가니스탄 철수와 탈레반 장악으로 국제사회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탈레반에 의해 무고한 여성들이 생명을 잃고 이에 맞서 총부리 앞에 목숨 걸고 거리에 나선 여성들의 이야기도 보도되고 있습니다. 탈레반 고위 관계자는 인터뷰를 통해 여성의 역할은 이슬람 율법 학자가 결정한다. 탈레반의 아프간 운영 방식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지만 민주주의는 아닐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탈레반 정권 하에서 여성들의 생명권과 기본권이 큰 위협을 받고 있어 여성들의 존엄이 부정되고 교육받을 권리, 일할 권리, 표현할 권리가 제약받을 것이라는 공포와 불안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는 아프간만의 문제가 아닌 국제사회의 문제이자 우리의 문제입니다. 아프간 여성들의 생명권과 기본권을 지키기 위해 우선 우리 여성위원들이 행동에 나서야 한다는 데 인식을 같이 하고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함께하신 의원님들 호명에 인사소개시키는 건 너무 많이 해주셔서 그냥 이름만 제가 연명하는 걸로 대신하겠습니다. 김상희, 김영주, 심상정, 권은희, 남인순, 서용교, 인재근, 전혜숙, 진선미, 김정재, 백혜련, 송옥주, 이재정, 이미자, 정춘숙, 강민정, 강선우, 강은미, 고민정, 권인숙, 김미애, 김혜지, 류호정, 문정복, 서정숙, 신현영, 양경숙, 양금희, 양이원영, 양정숙, 양향자, 용혜인, 유정주, 윤미향, 윤주경, 이소영, 이수진, 동작 이수진, 비례, 이영, 이운주, 임오경, 장혜영, 조명희, 조수진, 최연숙, 최혜영, 한무경, 홍정민, 김정재. 두 번 불렀어요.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laughs> 그러면 다음은 성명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네, 성명서 낭독을 하겠습니다. 낭독하기 전에 정말 감격스러워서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어찌 보면 제 기억으로는 20대 때도 그리고 19대 때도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여야 여성 의원들이 정말 한마음으로 함께 마음을 모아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프간 여성들이 고통 속에서 그리고 고립된 채 고통당하지 않도록 손을 잡아주는 역할을 대한민국의 여성 국회의원들이 어찌 보면 세계에서 제일 먼저 시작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여야 여성 국회의원들이 아프가니스탄의 고통받는 여성들, 고립되어 있는 여성들의 손을 잡아주겠습니다. 그들이 고통당할 때 함께 힘을 모아서 그들이 그 어려움에서 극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군 철수와 탈레반의 장악으로 아프가니스탄이 극심한 공포와 혼란에 휩싸여 있다. 잔혹한 폭력 사태로 시민들이 희생되고 특히 여성과 아동의 생명과 기본권이 크게 위협받고 있다. 과거 탈레반 집권 시기 소녀들은 교육을 받을 수 없었고 여성들은 직업을 가질 수 없었다. 여성들은 전신을 가리는 부르카를 착용하고 남성 보호자를 동반해야만 외출할 수 있었다. 당시를 경험한 아프간 여성들은 아프간 탈레반 재집권에 극심한 긴장과 공포를 호소하고 있다. 국제사회도 아프간이 여성 억압적 과거로 회귀하지 않을까 우려 속에서 예의주시하고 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려는 현실로 나타나고 있다. 부르카를 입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무고한 여성이 생명을 잃었다. 이에 항의하기 위해 총부리 앞에 목숨을 걸고 나선 여성들의 이야기도 보도되고 있다. 여학교가 문을 닫고 여성은 직장에서 쫓겨나고 있다. 여자아이들은 강제 조혼에 내몰릴 위기에 처했다. 우리는 다시 감옥에 갇혔다. 모든 꿈이 사라졌다고 말하는 아프간 소녀의 편지에 담긴 것은 절망 그 자체다.
아프간 여성들은 권리를 박탈당했고 아프간 소녀들의 미래는 불투명해졌다. 이 처참한 상황을 우리는 엄중하게 인식하며 깊은 우려를 표명한다. 공포와 불안에 떨고 있는 아프간 여성들에게 유일한 희망은 국제사회의 연대를 통한 인도주의적 차원의 문제 해결 노력이다. 아프간 여성들이 20여 년 전과 같은 고통을 또다시 겪지 않도록 함께 나서야 한다.
이에 우리는 아프간 여성들의 생명과 인권 보장을 위해 대한민국 정부와 우리 국민이 국가 위상에 걸맞는 책임과 역할을 다해야 한다는 데 뜻을 같이 한다. 더불어 국제사회의 공조를 촉구하며 세계 시민의 관심과 연대 확산을 위한 캠페인 동참을 제안한다. 탈레반은 집권 이후 인간의 보편적 권리를 존중하고 모든 국제규범도 충실히 지킬 것이라고 공언한 바 있다. 이 약속은 아무런 조건 없이 지켜져야 한다. 아프간 전역에서 여성의 안전 확보, 아프간 여성들이 교육받고 일할 권리, 표현과 이동의 자유 보장 등을 반드시 실천하라.
우리는 아프간 여성과 소녀들이 비인도적 처우에 놓이지 않도록 국제사회의 관심과 공조를 촉구한다. 이를 위해 유엔 여성기구, 유니세프 등 여성, 아동 인권 관련 국제기구들과 공조해 나갈 것이다. 또한 국제의원연맹 등을 통해 전 세계의 여성 의원들과 적극적으로 연대해 나갈 것을 결의한다. 이를 통해 여성 의원들이 각국에서 주도적으로 아프간 여성 인권 문제를 공론화하여 국제사회의 관심과 공조를 견인해낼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다.
우리는 아프간 여성들에게 연대의 목소리를 전하고 아프간 여성 인권 문제에 대한 국제사회의 여론을 형성하기 위해 SNS 릴레이 캠페인을 시작한다. 인권과 평화를 지지하는 전 세계 시민들이 Save Afghan Women 해시태그 캠페인에 동참해 주길 기대한다. 2021년 8월 24일 대한민국 여성 국회의원.
예, 이상으로 아프간 여성 인권 아, 네. 네네. 이 캠페인, 이 Save Afghanistan 요 캠페인 요 악플을 조금 확인해 주시고요. 저희가 오늘 이렇게 검은 옷을 입은 이유는 Women in Black이라고 해서 이 분쟁 지역의 여성들의 인권을 지키기 위한 여성 조직이 있습니다. 그래서 검은 옷을 입으면서 분쟁 지역에서 많이 벌어지는 여성 인권에 대한 폭력적 탄압을 탄압에 맞서 싸운 오랜 여성, 세계 여성운동가들의 그 의지를 저희가 같이 하기 위해서 선택한 그런 옷입니다. 예, 그리고 다른 분 좀 개별적으로 얘기해 있습니까? 네, 그러면 이것으로 아프간 여성 인권 보장을 위한 여성위원 공동행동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윤미향 잡아야 돼요.